신임 총회장을 만나보는 시간, 오늘은 국내 최대 교단을 이끌고 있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총회 박무용 총회장을 만나봤습니다. 이승규 기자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박무용 총회장은 최근 사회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목회자 칼부림 사건에 대해 안타깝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칼을 휘두른 황규철 전 총무와 칼에 찔린 박아무개 목사 모두 예전에 예장합동총회를 탈퇴했지만 사안이 워낙 큰 만큼 후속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참 교회의 부덕스러운, 한국교회의 부덕스러움을 주는 이런 부분에서는 정말 총회장으로서 굉장히 유감스럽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실행이사 위원회 이후에 후속 조치를 우리가 하려고.
최근 연이어 벌어지고 있는 목회자들의 일탈 행동에 대해서는 첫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며 처음 목회를 시작했을 때 마음가짐을 되찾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이제 하나님의 그 어떤 그 은혜를 구하면서, 물론 지금도 그러겠지만 그때의 어떤 영적인 열정이나 지금의 어떤 열정은 좀 많이 좀 다르다.
박무용 총회장 역시 한국기독교총연합회와의 관계 개선은 이단 문제가 먼저 해결되어야 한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현재 예장합동총회는 한기총을 탈퇴한 상태, 다시 복귀하기 위해서는 이단 문제 해결이라는 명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한기총에 지금 안고 있는 이단 문제, 그 이단 문제가 좀 정리가 돼야 우리 교단에서는 어떤 명분이 있어야.
박무용 총회장은 이어 미자립교회에 대해서도 깊은 관심을 쏟겠다고 말했습니다. 대형교회를 중심으로 자립위원회를 만들어 미자립교회를 돕겠다는 복안입니다. 박 총회장은 또 이슬람이나 동성애 문제 등은 다른 교단과의 연합을 통해 적극 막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